하는데 소리가?
아, 뭐야? 아, 근처에 있었네.
예.
이 망루인 것 같은데? 망루다.
막루 있네. 한 명 기절. 기절하는 사망. 둘 다, 아, 둘 다 자르긴 했는데.
오케이. 아, 망루를 생각을 못하고 있었다. 아,
예, 아, 씨. 또, 씨, 또 이렇게 되네.
당연히 이동했을 거라 생각했건만.
아, 개꼬이네.
해봐, 해봐.
해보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, 아, 난 달 보고 싶단 말이야. 죄송합니다. 어디다 쓰죠?
어? 소리가 카구팔 소리가 아닌데?
예, 지들끼리 싸워요. 또.
아니야, 카구팔이 아니라.
다른, 예, 또 보인다.
어, 카구팔, 카구팔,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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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
아,
그렇지. 아, 넘어갔다 온다.
네. 지들끼리 싸우고 있었어요.
아, 망루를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.
저도요. 설마 막루에 존버하고 있었을 줄이야.
그러니까 집도 아니고 망루에서. 아,
넌 뒤졌다, 씨. 언덕 넘어가면 있을 거 아니야, 너.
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왜 안 죽어? 죽었어.
잘한다, 잘한다. 저 새끼도 카구팔이었구만.
아, 씨.
오, 온다, 온다, 온다.
네.
왔다.
킬.
샤. 가야 된다, 이제.
예. 저 음료수만 빼먹고, 얘들한테.
오, airdrop이다. 근처에.
알겠습니다.